조선시대 미스터리한 죽음 TOP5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5위 사도세자의 죽음입니다. 1762년 영조는 뒤주에 갇힌 사도세자에게 8일 만에 죽음을 맞게 했습니다. 이 비극적인 죽음은 당쟁의 희생양이라는 해석과 세자의 정신 질환이 원인이라는 주장이 엇갈리면서 여전히 미스터리로 남아있습니다. 4위 김삿갓의 죽음입니다. 방랑시인 김삿갓은 전국을 유랑하며 시를 썼지만 그의 정확한 사망 원인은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1863년 전라남도 나주에서 숨을 거두었다는 기록만 있을 뿐 그의 죽음에는 여러 추측이 난무합니다. 3위 정약용의 형 정약전의 죽음입니다. 흑산도로 유배된 정약전은 그곳에서 자산어보를 집필했지만 1816년 흑산도에서 사망했습니다. 정확한 사인은 기록되어 있지 않으며 유배 생활의 고통이 그의 죽음에 영향을 미쳤을 것이라는 추측만 존재합니다. 2위 인종의 죽음입니다. 1545년 즉위 8개월 만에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난 인종. 독살설이 끊이지 않았지만 명확한 증거는 없습니다. 권력 다툼 속에서 희생된 비운의 왕으로 기억됩니다. 대망의 1위 연산군의 죽음입니다. 폐위된 연산군은 강화도로 유배되었고 그곳에서 30대 후반의 젊은 나이에 사망했습니다. 사인은 열병으로 기록되어 있으나 독살설, 암살설 등 여러 의혹이 제기되며 그의 죽음은 조선시대 미스터리 중에서도 가장 큰 미스터리로 남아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